보고 있니?
돌아올 뿐이겠죠.
나 지금 이렇게 방송 중이야.
모두 지난 그 기억 속에서 내가 나를 아프게 하며 눈물을 만들죠.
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었지? 그때 우리 같은 교회도 다니고 그랬었잖아. 그때 솔직히 음, 말 못했던 게 있었지만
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
지금 여기서 온 사람이 다 보는 데서 말할게. 사실 너 좋아하고 있었어. 맞아. 일 학년 때부터 쭉.
편하게 떠나주길.
아니, 지금까지 계속.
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 알기에 난 믿고 있기에
인스타그램에서도 스토리 볼 때마다 가끔 네가 올리거, 네가 올라오는 걸 보거든. 그때마다 잊을 수가 없더라. 아무리 잊고 싶어도 잊을 수가 없더라.
기다릴게요.
너가 지금 남자친구가 있지만
난 그대여야만 하죠.
좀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, 좋은 사랑, 좋은 사랑 했으면 좋겠어.
I believe 내가 아파할까봐
일 학년 때 되게 우리 많이 친했잖아. 근데 이제 점점 별로 교회도 달라지면서 좀 그랬지만 난 그냥 너가
그대는 울지도 못했겠죠. I believe 흐른 내 눈물이
그냥 너가 좋은 사람 만나서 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.
그댈 다시 내게 돌려주겠죠.
맞아. 그래도 불행한 것보단 낫잖아. 그치?
자꾸 멈추는 내 눈길 속에서 그대 모습들이 떠올라 눈물을 만들죠.
네가 슬퍼하는 게 난 보기 싫어. 좋은 사랑하길 바래. 아, 그리고 남자친구분 잘 대해주세요.
나만큼 울지 않기를 그대만 눈물 없이 날 편하게 떠나주기를.
저보다 당신이 그녀를 더 잘 챙겨줄 거라 믿습니다, 저는.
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대라는 걸 알기에 난 믿고 있기에
이제 포기해야죠, 뭐. 이제 끝나버렸는데. 근데 이것만 말할게.
기다릴게요. 난 그대여야만 하죠.
진짜 정말 사랑했어.
나 그댈 알기 전 이 세상도
나중에 만나면은
이렇게 눈부셨는지 그 하늘 아래서 이젠 눈물로만 겹쳤지만 이 자리만 지킬게요.
꼭 얘기하고 싶었어. 잘 가. 안녕.
그대란 이유만으로 나에게 기다림조차 충분히 행복하겠죠. 사랑한 이유만으로 또 하루가 지나가고 오는 길 잊어도 기다릴게요. 난 그대여야만 하죠. 음, 난 그대여야만 하죠.
누가 시켰어?
자, 애인 있는 사람을 뺏는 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
이런 거 안 돼요.
처음엔 친오빠나 여동생으로서.
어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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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뺏진 않아요. 아무리 그래도. 어허, 저 엔티알은 안 해요.